안녕하세요. 그 디티 사백 각방형 모델 먼지 제거하는 영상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, 어, 이렇게 얇은 일자 드라이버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일자 드라이버로 요 틈새를, 요 틈새를 누르고 살짝 들어올리면 이 커버가 빠집니다. 음, 커버를 분리하시고 또 마찬가지로 요 보면 양 네 귀퉁이에 걸쇠가 있는데 이 걸쇠 옆부분을 살짝 피-, 집어넣고 이렇게 탁 들어올려요. 그러면 기판이 탈거가 되죠. 요 부분을 부드러운 천으로 닦으시고 에어 같은 걸로 불어내신 다음에 다시 이 걸쇠 먼저 한쪽으로 이렇게 거시고 또 나머지 오른쪽 걸쇠도 살짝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딱깍 딱깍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전선도 뭐 구멍으로 집어넣으시고 똑같이 왼쪽 먼저 왼쪽 걸쇠를 왼쪽 걸쇠 부분 연결하시고 오른쪽 부분을 딸깍 딸깍 눌러주셔서 걸쇠 부분이 잘 연결, 잘 체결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